자, 하이브를 보면은요, 올라가는 추세에서 이렇게 되고 있죠. 그쵸? 그럼 이제 어떤 느낌이냐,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이쪽도 꺾여서 내려갈 것 같습니다. 그쵸? 그리고 기존의 뉴진스의 활약은 이때 거의 극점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로 완전 대세를 만들어 놨잖아요. 그쵸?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올리는 추세는 누가 만드는 걸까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이 들 수 있냐면은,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추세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다 본전을 챙겨줘야 되는데, 지금 꾸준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 알에스아이 상에서는 매도세가 지금 좀 많이 생기긴 했지만 이건 일봉상이고 주봉상으로 볼 때는 여전히 매수세가 높습니다. 그리고 월봉상으로 보면 어떻냐면 여전히 힘의 방향은 위로 향하고 있죠. 그렇다면 이 매물대에만 본전을 챙겨주면 더 큰 신고가를 돌파하는 추세로 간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봉만 보고 접근할 것도 아니고 분봉도 뭐 삼 분봉, 오 분봉 이런 거 짧은 거 보고 결정하지 마시고요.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길게 볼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해요. 육십 분 정도는 볼 수 있는 인내력이 필요한 거죠. 자, 그럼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어, 하이브, 어, 항상 뉴진스는 화이팅이니까 뭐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. 알아서 자기 갈 길 갈 건데 흘러내리는 것도 조심하세요. 왜냐면 그건 세력맘이기 때문이죠. 감사합니다.